강화 납도 모션의 무적 판정이 얼마나 되는지 잠깐만 탐색을 해볼 거예요. 물론 본편이 나와서 판정이 바뀔 수도 있지만 그냥 지금 당장 궁금해니께. 밧줄 쏘는 동안에는 맞았죠? 밧줄 쏘는 동안엔 맞아요. 벌레가 다 도착했을 때도 무적 판정이 아니네요. 앞으로 나가는 동안에도 무적은 아니네요. 그럼 도대체 어디에 무적이 있다는 걸까? 오, 저스트 타이밍이네? 맞을 때 딱 누르면 되네? 안 되는데? 애매하다. 요렇게. 정확한 타이밍에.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이거 하고 납도야. 아, 근데 지금 포효만 성공했으니까 다른 타격도 성공 가능한지 계속 테스트 해봅시다. 오, 요렇게! 딱 맞는 순간에 눌러야 되네. 내려놓고. 요렇게 하면 안 맞는구만. 아, 요건 맞는구만. 정확하게 똑같이 눌러야 돼. 맞는다! 하고 <laughs> 딱 눌러야 돼. 태클은 근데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각각의 장단점이 있겠죠. 고인물 스킬인 거지. 요렇게 씹는 거지. 요렇게 요래 씹는 거지. 정확하게 맞을 때. 생각보다 익숙해지니까 무적 프레임이 쓸만한 느낌인데, 근데 진짜 차분하게 끝까지 보고 내가 맞기 직전에 눌러야 돼. 이거 고인물 스킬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 말인 즉슨 이제 채팅창에 또 이제 벌레 쏘면 안 맞아요, 벌레 쏘면 안 맞아, 이런 스킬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 이따가 슬래시 X의 그 병충전 스킬이라던가 <laughs> 벌레 쏘면 안 맞아요. 또 시작되겠죠? 그럼 이제 어떤 스트리머는 울지도 몰라요. 아니, <laughs> 나도 그거 알아. 나도 봤어. 나도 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걸 어떡하냐? <laughs> 니들은 뭐 처음부터 잘했냐? <laughs> 요러면 안 맞는 거야. 정확하게 누르면. 요러면 안 맞는 거야. 정확하게 누르면. 아, 요러면 맞는 거야. 요러면 조금 늦었으니까. 이 진짜 어렵지? 이제 분노할 수도 있어요.
요러면 안 맞는 거지. 아이씨. 점점 퇴화하는데? 어? 방금 동작, 아니 벌레 소모가 안 됐구나. 아이씨. 가드하고 바로 쏘기 힘들고. 처음 맞으면 납도 판정은 되는데 요렇게 무적 판정. 어? 몸에 불이 붙었네요? 아, 그러면 기절한다고 이 쓰레기 게임. 아유 씨. 고쳐주세요. 아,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기술이 진짜 안 나가. 요렇게. 방금은 좀 유용했죠? 아니, 이게 문제야. 칼을 들어올리는 동안엔 command를 안 먹어. 이게 문제야. 그래가지고 이거 프레임 회피를 노리면 안 돼. 그냥 미리 써버려야지. 자, 칼 들어올리는 동안 command 먹나 봅시다. 안 먹어요. 다 들어올리고 난 다음에 먹어요. <laughs> 안 먹어요. 칼 이렇게 들어올리는 모션 시작되면 안 먹어. 다 들어올렸을 때 먹어. 이것도 개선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가드 중엔 먹네요. 빨리 쓰려면 가드하고 바로 이렇게는 써먹을 수 있겠네요. 굉장히 유용하죠? 이게 선입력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모션 중간에 command가 안 먹는 거잖아. 지금도 이거 가드 푸는 동안엔 안 먹어. <laughs> 가드 끝나고 먹어. 버튼을 눌러도 command 입력이 안 돼. 다 끝나고 누른 게 들어가요. 미리 누른 것도 안 돼. 그러니까 가드를 누른 상태에서 해야 돼. 차라리 할 거면. 네, 데모판이니까 그렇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가장 빠른 헌팅 엣지는 가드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가면 되겠죠. 이러면 개 빨리 쓸 수 있겠지. 오, 헌팅 엣지 이니시. <laughs> 자, 그렇다면 빠른 헌팅 엣지를 써봅시다. 간다! 오! 우와! 오, 무적 판정!
요렇게 방금도 무적 판정 받은 거예요. 캔슬되네. 뭐 무적 판정 배터리 채우고. 충전으로 씹었어. 아, 이건 못 씹었어. 아, 기절! 이거 봐, 하이퍼 아머의 기절 뜨죠, 얘도? 얘도 대검이랑 똑같은 맛이야, 얘도. <laughs> 뭐지? 이거 봐, 다 끝나고 나가잖아. 이거는 그냥 중간에 나가는데. 이거는 그냥 중간에 나가. 이건 나가잖아. 아, 이건 되는데. 가드 끝나고 나가. 가드 이거 도는 동안엔 안 나가 또. 아, 가드 중간엔 나가고. 아니, <laughs> 야, 스노리. 이때도 나가는데 왜 발동만 안 되는데 왜? 아, 왜 발동만 안 돼? 아, 이때도 안 나가네? 강모도 안 되네? 간보기가 안 돼. 이러면 간보기가 안 된단 말이야. 이러면 저 무적 판정이 진짜 의미가 너무 퇴색되는데 이러면.